안녕하세요, 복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추워 추워.
왜 이렇게 추워졌어, 날씨가.
오늘 눈 온다더니 춥다. 오늘은 아름다운 호수를 품은 신도시로 유명한 광교 신도시에 왔습니다.
아, 나오니까 너무 좋다, 여기.
근데 난 광교 오면서 여기가 수원시 영통구잖아.
그렇지.
근데 난 조금 멀긴 했어.
그러니까 좀 멀긴 하더라.
<laughs> 그동안 뭐 판교나 용인 좀 가까운 데 다녔던 데보다 솔직히 그거보다는 훨씬 좀 더 걸렸어.
지금 여기 공사하는 데가 여기 하나 있어.
여기가 광교 더샵 레이크시티 신축공사. 거의 다 졌네, 뭘.
그러니까 이거는 공사를 하고 있고, 여기는 지금 오피스텔이 맞아. 오피스텔이 맞고, 여기는 2022년 3월에 입주 예정이네. 보니까 여기 지금 이 아파트도 되게 유명한 아파트더라고. 이 아파트도.
베르디움 가람마을?
여기가 지금 광교 호반 베르디움. 여기는 언제 준공한 거지, 그때 우리?
2014년. 근데 세대수가 꽤 돼.
그러네.
1000세대가 넘어. 1330세대. 여기도 오빠 10억이 넘는다?
그러니까 광교도 엔간하면 다 10억이 넘더라, 보니까.
그니까. 자, 가자, 이제. 오늘 우리가 가볼 건 어디야?
우리가 가볼 곳은 오늘 경기융합타운이라고 있어. 광교 중앙역 바로 앞에. 근데 거기 안에 주상복합이 분양을 해. C6 구역? 거길 가볼 거야, 오늘은.
거기가 광교 신도시의 마지막 퍼즐이래. 아직 마지막 하나 남은 거라서.
아, 그러니까. 그 아마 주상복합이 5개인가가 다 분양을 했을 거야. 그리고 거기가 이제 하나 남은데 마지막이더라고.
일로 가면 오빠 호수공원 나오는 건가?
당연히 나오지. 근데 여기 광교 아이파크더라고. 아까 보니까. 광교 아이파크 밑에 이런 편의시설이 엄청나게 크게 있더라고.
와, 장난 아니다.
뭐 별거 다 있던데, 이 안에.
그러겠지 뭐 또.
쇼핑도 할 수 있고, 키즈카페도 있고.
가자, 가보자. 호수공원이 나온다는데 어딨나. <gasps> 세상에 이거 봐라.
View.
이 나무들마다 옷을 입었어. <laughs> 아, 이뻐. 다 alleyway구나, 여기가. 이 아이파크 밑에. <gasps> 엄청 크구나. 뭐 미용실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가 뭐 별게 별게 다 들어가 있더라고.
저 호수 근처에 또 아파트들 보인다.
그러니까.
저 포레나가 갤러리 앞에 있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근데 호수의 앞에 살면은 되게 좋나? 호수 view가 나오면 되게 좋겠지, 근데?
내가 일산 호수공원 그 view 나오는 친구 집에 놀러 간 적이 있었거든? 근데 걔가 그랬어. 이사 오고 몇 달은 진짜 좋았대. 근데 지금은 이제
왜?
아, 감기 걸리면 안 되는데 요즘은.
그러니까.
감기 걸리겠다, 임장하다. 아.
이런 아파트 내가 엄청 좋아하는 아파트인데.
와, 호수가 이렇게 나는 낮에 본 적이 없는데 꽤 크구나.
어, 그러네.
와, 저기 저 전망대 우리 예전에 올라갔었잖아, 오빠.
그래, 저기 올라가서 구경했잖아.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잘 안 보인다. <laughs> 저기 전망대.
어, 맞아.
야, 호수가 진짜 크다.
그러네.
그때는 어두워가지고 돌긴 돌아도 가늠이 잘 안 됐었는데, 이 호수공원 바로 앞에 여긴 뭐야?
여기가 에일린의 뜰? 여기 테라스 하우스더라, 여기는.
와, 여기 진짜 view는 진짜 끝내주겠다.
그러니까.
밑에 상가 없는 게 없고. 맛집은 다 있는 것 같아, 밑에.
그러네.
아, 여기 너무 좋다.
약간 이런 단층짜리 테라스 하우스 같은 아파트들 있잖아.
난 이런 데도 좋아.
어, 나도 이런 데도 좋아. 되게.
벌써 이쯤 오니까 저 아파트들은 굉장히 신식이라는 게 느껴져.
어, 그러니까.
자, 그러면 <laughs> 이 아파트는 이름은 뭐야?
아, 여기가 광교 S클래스.
S클래스?
어, 여기, 근데 오피스텔이야.
중흥?
요 앞에 지금 저기 다닥다닥 붙어 있는 데 있잖아. 저기는 오피스텔하고 아파트랑 같이 붙어 있더라고, 보니까.
야, 이 아파트는 학교가 초코하네.
어, 어, 좋고. <laughs>
<laughs> 광교 호수초등학교가 바로 있어. 이름 너무 예쁜 것 같아. 광교 호수초등학교.
그러니까.
여긴 세대수가 어떻게 돼, 그럼?
저 뒤쪽으로는 이제 아파트가 있어. 광교 S클래스 아파트. 거기는 무려 2230세대. 엄청 크지?
와, 여기도 당연히 10억이 넘겠지?
당연하지. 여기가 35평이 6월에 14억 7천만 원 정도 거래가 됐어.
14억?
어.
와. 그럼 이제 호수공원 앞에 아파트 살래 하면은 한 15억은 있어야겠네.
아, 그렇지.
하, 15억?
약간 그런 것 같아. 광교 사람들이 수원시 영통구에 소속이 되어 있잖아. 광교라는 게. 근데 좀 어떤 느낌이냐면 저기 분당이 이제 성남에 편입되는 거를 좀 반겨하지 않는 그런 느낌 있잖아. 그러니까 수원에 편입되고 싶지 않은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
근데 난 사실 내가 오면서 수원시 영통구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주소를 찾기 때문에 내가 알았지. 차 갖고 오면서 난 그냥 광교는 광교인 줄 알았어.
그렇지. 몰랐지. 그치? 근데 광교는 광교야. 그지? 응.
여기도 이건 상가가 이렇게 단층으로 되어 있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복층으로?
어, 오케이.
너무 예쁘다. 저기 앉아서, 테라스 앉아서 커피 마실만 나겠다.
그러네.
호수 바라보면서.
어, 이건 진짜.
아니, 그리고 이렇게 아파트 입구를 이렇게 삐까번쩍하게 했어.
그러니까.
기죽어. 근데 나는 지금 이 아파트보다 저 뒤에 살짝 보이는 저 포레나가 왠지 더 내 스타일의 아파트거든? 가까이 가보고 싶어.
포레나가 저기 하나건설에서 꿈의 그린 다음에 나온 브랜드잖아. 포레나가.
아, 맞아.
오늘 우리 가는 C6 구역 있잖아. 거기는 힐스테이트가 시공사야.
이거 봐. 역시 포레나 이쁜 것 좀 봐.
그러니까.
아우, 요즘 아파트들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지을까?
그러니까.
아, 근데 이렇게 동과 동 사이가 여긴 되게 가깝다.
그러네.
그지? 누구야? 부르면 창문 열고 왜? 이럴 것 같아, 여기도.
그러네. 가능한데, 여기는.
되게 가까워서 동 사이가. <gasps> 포레나 입구 좀 봐. 우와, 무슨 백화점 들어가는 주차장 입구 같아.
그러네, 진짜.
아, <gasps> 우와, 이거 뭐야? 어머머머.
야, 이건 뭐 되게 예술적이다.
여기가 갤러리아 백화점인데, 와, 백화점 외관이 이렇게 생긴 거야? 백화점 바로 앞에는 아울렛이야. 무슨 상가들 이렇게 빽빽이고, 이 사거리는 쇼핑의 메카다, 사거리는.
그러네. 와.
이 아파트는 뭐야, 그럼 저기? 헉, 자인데?
그러네. 저기 자이가 있네.
여기 자이는 얼마야? 위치 짱이다.
여기가 자이언앤자이 3단지야. 근데 여기는 12년도에 준공을 했고, 39평이 10월 달에 14억 7,500만 원에 거래가 됐어.
아, 역시 15억이네.
와, 이 도로가 정말.